우리 주기도문 같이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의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위대하신 분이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믿음의 자리에, 구원의 자리에, 영생의 자리에 불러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그 사랑과 그 위대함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경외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무엇을 한다고 유익이 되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은 죄뿐입니다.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용서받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명하신 일들 안에 순종하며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수 안에서 강건케 하여 주시고 예수 안에서 믿음의 일터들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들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성장하며 주의 은혜 가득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들고 약한 자들 성령의 역사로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고 남은 생에 더 복되게 주 앞에 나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겸손하게 주를 경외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합니다. 찬송가 456장입니다. 456장. 456장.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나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아멘. 마가복음 4장입니다. 마가복음 4장 35절부터 41절까지죠. 우리 마가복음 4장 35절부터 41절까지 같이 우리 합독합니다. 시작. 그날 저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가더니 큰 풍랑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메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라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 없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저물 저녁 무렵입니다. 저녁 무렵에 예수님께서 제자들하고 배를 타고서 이제 바다를 건너는 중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갑자기 풍랑이, 막 거센 풍랑이 일어나는 거예요. 뭐 대비를 할 수 있으면 그래도 조금 덜 할 텐데 아무런 대비를 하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바다에 나간다는 것은 풍랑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큰 풍랑이 있을 것을 예상을 못했던 거예요. 바다가 막 상어가 막 입을 탁 벌리고 있는 것처럼 시커멓게 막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채만한 막 그 파도가 꽉 산더미처럼 몰려오고 있고, 이런 게 얼마나 그 무서움이 없겠습니까? 그런 가운데에 조그만한 그 배는 마치 미친 송아지가 막 날뛰잖아요. 날뛰는 것처럼 막 이리저리 날뛰고 있으니 이 상황 가운데 힘이 안 들 사람은 아무도 없죠. 평생을 어부로 살았다 할지라도 겁이 없을까요? 아니에요. 그들이 많은 어부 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것이 어려웠던 거예요. 배엔 물이 가득 찼어요. 이미요. 막 쳤으니까요. 그래서 제자들은 이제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은 물을 막 퍼내고 있습니다. 한참 지나고 나서 정신이 이제 다 막 몽롱해진 거죠. 그때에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누가? 예수님이 그때서야 생각이 난 거예요. 아, 예수님이 계시지. 그래서 예수님이 가보니까 저 고물 배의 뒤편에 끝에 앉아 계신 거예요. 주무시고 계신 겁니다. 그것도 제가 봤을 때는 일부러 저 끝으로 가신 거예요. 일부러 끝에 가가지고서 주무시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더니 이제 예수님을 깨우고 나니까 바다야 잠잠하라 하니까 바다가 잠잠하고, 그러면서 바다에게도 꾸짖고 또 제자들에게도 꾸짖잖아요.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안 무서워할 사람이 있을까요? 두렵지 않을 사람이 있을까요? 다 두렵지요.
그러니까 1분 1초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에 이 배와 그 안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무서워 덜덜덜덜 떠는 거예요. 또 대낮이면 좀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해가 넘어간 저녁녘이잖아요. 그러니 이제 어둠이 캄캄하게 밀려오는 그럴 때입니다. 그러니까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은 두려워서 떨고 있을 때 예수님은 무엇하고 계시냐면요, 주무시고 계셨다고 했어요. 예수님은 주무시고 했다 하시다. 배를 띄우고 건너편으로 가자고 한 분은 누구예요? 우리 배를 띄우고서 저기 건너편으로 가보자 한 거는 제자들이 아니에요. 누가 가자고 했어요? 예수님이 가자고 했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거기를 가자고 했으면 이 책임은 분명히 풍랑이 일어날 거를 예수님은 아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가자고 한 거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사실은 이 모든 상황의 책임자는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만약에 예수님이 가자고 안 했다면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겠지요. 그렇습니다. 이 다급한 상황 가운데 믿음을 유지하며 그 태평을, 평안을 유지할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 보게 되면은 믿음의 문제이기보다도 이들에게는 믿음의 문제이기보다도 생사의 문제로서 이들은 이 일을 처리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 마치 억지를 부리는 것처럼 예수님이 이제 주무시고 계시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책망을 분명히 하십니다. 그러면은 자기가 가자고 해놓고 그리고 제자들 거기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자고 하니까 갔고 거기서 풍랑이 일어났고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책임을 져야 되고 근데 그거 끝나 일어나셔서 제자들을 책망하시고 이유는 뭘까? 우리가 상황 가운데 보게 되면요, 우리가 책망받을 일이 하나도 없고 내가 의도한 것도 아니고 내 책임도 전혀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일어나자마자 제자들을 책망을 하셔요. 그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들 다 모든 사람들은 다 어려움을 겪습니다. 풍랑이 없이 살아가는 인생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 어떤 이는 때로는 그 풍랑을 이겨나가고 어떤 이는 그 풍랑 때문에 굉장히 허우적거리고 오랫동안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유는 뭘까? 같은 믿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같은 메시지를 듣고 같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 속에서도 이러한 풍랑이 만났을 때 각자의 반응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자기가 가자고 해놓고 그럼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 책임을 제자들에게 전가시키는 그러한 억지를 쓰는 예수님입니까? 아니라는 거죠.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 이유는 뭘까요? 다시 돌아갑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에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요, 골든타임이에요. 골든타임을 놓치면은 이거를 회복하기가 점점 점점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예수님은 풍랑이 일 거를 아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네들이 해볼 거 다 해보는 거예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해보면 좋지요. 그런데 우리가 이것보다 우선이 돼야 될 것은 예수님을 먼저 찾는 일이에요. 이거에 놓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예수님이 뱃머리에 의도적으로 저 뱃머리로 저 배 뒤편으로 가서 주무신 것은 중앙에서 주무셨다면 이들이 이 예수님을 발견하기가 쉽거든요. 그런데 이들이 자기를 먼저 찾나 안 찾나 보기 위해서 제가 봤을 때는 저 일부러 뒤에 가가지고서 배 끝에 가서 주무시고 계시다가 이제 이들이 언제 찾아올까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들도 비슷하죠. 예수님을 찾는 골든타임이 있어요. 그게 늦잖아요. 늦으면 문제가 길어져요. 빨리 즉각적으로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을 하지 말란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렇지만 맨 먼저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가는 게 맞다는 얘기예요. 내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 내가 해야 될 것, 주변에 있는 모든 상황을 다 자기가 해보고 안 되니까 그때 와서 예수님을 찾으니 이미 시간이 너무 늦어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왜 그들에게 이러한 상황을 만들었고, 그리고 왜 가자고 했고, 그리고 왜 그들을 꾸짖었을까? 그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하냐면, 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 왜 고생 다 하고 왜 돈 다 버리고, 왜 시간 다 보내고, 왜 그 큰 어려움을 다 겪고 나서 그때서야 아이 깜빡 잊었지, 예수님 찾았어야 되는데, 이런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러지 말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의도적 주무신 거 아니에요. 주무신 게 아니고 의도적으로 주무시는 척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언제 오나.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예수님이 그들이 빨리 찾아오기를, 풍랑이 일자마자 빨리 찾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부터 우리들도 이 제자들의 믿음의 현주소가 이렇습니다. 혹시 우리도 믿음의 현주소가 이럴 수 있어요. 내가 해야 될 거 다 해보고 나서 그때서야 모든 거를 포기하고 나서 하면은 돈 버려, 시간 버려, 여러 가지 고생 다 하고 나서 이제 예수님을 찾는 거죠. 그러기 전에 예수님을 먼저 찾으면 예수님이 길을 안내할 것이고 누구를 만나게 할 것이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도 예수님이 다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풍랑은, 우리들에게 풍랑이 왔다는 신호는 뭐예요? 풍랑이 왔을 때 그 일은 예수님을 찾아라 라고 하는 신호예요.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빨리 해결돼요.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풍랑 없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흔들리지 않고서 꽃이 피는 꽃은 하나도 없어요. 다 흔들려야 거기에서 꽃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인생의 풍랑을 이기는 유일한 길은 바로 예수님을 찾아가는 거예요. 먼저 예수님을 찾아가고 예수님을 찾는 것이 믿음이에요. 큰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믿음이에요. 내가 예수님으로 가까이 가겠다라고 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이 믿음을 찾는 거예요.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서 예수님께 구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구하는 걸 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이 믿음으로 보잘것없는 나지만, 그동안의 믿음이 그렇게 크지도 않지만, 그러나 이 상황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을 먼저 부르는 자가 가장 큰 믿음의 사람이에요. 지금도 우리들은 어려운 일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절대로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세요. 골든타임을 놓치니까 꾸중 듣는 거예요. 가장 먼저 주님을 찾는 것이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겁니다. 제일 먼저 예수님을 찾으세요. 풍랑을 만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찾으면 반드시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자신의 이름으로 자신의 힘으로 풍랑을 해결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짓은 조금 버려두고요. 일단 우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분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그러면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무조건 예수님은 찾아오신다. 그리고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이 예수의 위대하신 능력으로, 그 보혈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삶이 회복되기를, 여러분의 삶이 더 풍성하기를, 영혼과 육체의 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풍랑을 만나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일 것입니다. 이럴 때에 세상의 방법을 찾기 전에 그 세상을 주관하시고 모든 사건과 환경을 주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부르고 그분에게 찾아가는 우리들의 절대적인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찾아와 주셔서 오늘도 무조건 예수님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때를 기다리며 오늘도 굳건한 믿음으로 예수 안에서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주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모든 질병을 치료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